미국사는진돗개도리.
안녕하세요. 미국사는진돗개 도리입니다. 예, 사실 이제 제가 진돗개잖아. 진돗개 키우면서 하는 이야기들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제가 처음에 이렇게 진돗개 아니라는 얘기들 많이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시는 분들 별로 없으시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러더라도 이제 제가 그렇게 또 거기에 개의치 않게 <laughs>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유튜브 하면서 나름으로 또 긍정적인 성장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또 많은 분들이 에이 뭐 그게 뭐 잡종이면 어떻고 순종이면 어떠냐, 그냥 도리는 가족인데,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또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왜 해외에서 진돗개를 키우고 이러면은 <laughs> 그냥 어쨌든 간에 우리의 것을 이제 해외에 알리는 거잖아요. 저는 항상 그러거든요. 저희 아이들한테도 너희가 한국 대표야. 니들이 잘못하면 한국 전체가 잘못하는 거랑 똑같다라는 생각으로 바깥에서 행동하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뭐 도리도 마찬가지죠. 네. 그냥 얘가 여기서 이 지역에서 그냥 한국계 대표예요. 왜냐 한국계가 없으니까 그냥 그런 생각으로 키우고 있어요. 그런데 그냥 그래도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왜 이렇게 해외에서 진돗개 키우는 사람한테 야 네가 키우는 게 진돗개 아니야, 왜, 왜들 이럴까. 이거를 좀 <laughs> 갑자기 오늘 생각을 하다가 아 오늘 또 방송 촬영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좀 든 게, 저희 이제 한국 음식들이 그래도 꽤 인기가 있어요. 인기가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그 외국에서 이제 식당을 하면 물론 한식당도 하지만 보통은 이제 일본 식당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근데 이제 보면은, 어, 주인이, 아, 특히 이제 일본 식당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본인이 주인인 경우를 거의 못 봤어요. 저희 지역에서는. 모르죠. 다른 데서는 일본인들이 뭐 하긴 하겠죠. 하, 아, 일본인들이 일본 식당 하긴 하겠죠. 근데 보통 일본 식당 주인들은 한국인이에요. 그래서 일본 애들도 막 그런 얘기 해요. 일본 이름을 붙인 일본 식당인데 주인이, 어, 한국 사람인 경우가 많다고. 근데 왜냐면 이제 뭐, 예, 일본 음식이 또 인기가 많고 사람들이 많이 찾으니까 그런 이유도 있겠죠. 그리고, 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자기네 거가 일본어를 붙여서 세계화를 많이 해놨어요. 근데 그런 반면에 이제 우리나라의 거를 한번 생각해보자. 뭐, 뭐, 불고기? 그러면 이제 불고기는 불고기로 많이 나가고, 비빔밥? 뭐 비빔밥도 비빔밥으로 많이 나갔어요. 그리고 근데 이제 그 잡채 같은 경우에 이제 당면을 소개할 때 그냥 솔직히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한국 음식에는 한국 이름 붙이면 돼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외국 애들 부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면 하면 당면 이렇게 가야 되는 건데, 이거를 또 우리나라 사람들 너무 친절해가지고 막 외국인들한테 뭐 glass noodle, 왜냐면 이게 투명하니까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sweet potato noodle 이렇게 해요.
이거 얼마나 이거 친절, 과잉 친절입니까? 그리고 김도요, 그냥 김 해서 나갔으면 되는 건데 그냥 뭐 seaweed 이렇게. 그리고 미역도, 미역국, 미역도 그냥 그렇게 하면 되는 건데, 미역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그것도 역시나 seaweed 그렇게 해요. 그런 것들. 그리고 어, 아, 여기에 또 뻥튀기를 팔아요. 미국 마트에. 너무 신기하셔서 난 뻥튀기 우리나라 게 아닌가? 우리나라 건데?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도 이제 Moon Pop 이렇게 해가지고 마트에서 팔아요. 그래서 참 괴상하다, 신기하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뒷면을 봤더니 그 history가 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음, 알렉산더 알렉슨이라는 사람이 그걸 마-, 발명했어, 뻥튀기 기계를. 근데 이제 그거를 곡물을 튀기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시리얼 만들 용도로. 근데 이제 그 기계가 막 세계적으로 퍼졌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게 일 세대 사용법. 근데 이 세대는 이제 그게 한국으로 갔는데 한국에 배고프고 그리고 또 똑똑한 사람들이 그거를 이제 뻥튀기를 만들었다는 거, Moon Pop을. 그래서 아, 뭐 보기에도 좋고 먹기에도 재밌고 뭐 이런 스낵이다 그러면서 팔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도 사실 뭐 뻥튀기 이렇게 나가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말 아, 뭐 우리나라 이제 성, 경제 성장도 굉장히 많이 됐고 뭐 세계화할 뭐 자랑스러운 우리 것들도 많고 그런데 아, 우리가 이제 진짜 으쌰으쌰 해가지고 우리의 것들을 널리 알리고 그걸 이제 브랜드화하고 상품화하고 그러면서 이제 뭐 경제적인 것들도 창출하고 또 우리의 것을 널리 알리고 이러는데 다 같이 으쌰으쌰 <laughs> 해도 모자른 판국에 왜 이렇게 이렇게 다들 분열돼가지고 이럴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해봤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뭐 그게 그렇게 막 중요한가요 정말? <laughs> 예. 그리고 예, 그 사람들이 어, 왜 미국에 진돗개가 있어? 이러는데 많아요. 아니, 그러니까 아주 많진 않지만 그래도 꽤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음, 한번 그 얘를 데리고선 공원에 갔었는데 거기 이제 풍선 만들어주는 그런 분이 있으시잖아요. 삐에로 아, 아줌마. 근데 그분이 이제 걔 뭐냐고 그랬더니 이제 Jindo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게 사람들인데 Jindo? 그러면 사, 사실 잘 못 알아들어요. 뭐 틴도? 뭐 이러고 틴도도 있는 것 같아. 그런 이유가. 그리고 뭐 잘 못 알아듣는데 그 사람은 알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 어떻게 알아? 나 진돗개 아는 사람 너 진짜 처음인데? 그랬더니 그분이 어, 자기가 아는 사람이 한국에 갔다가 진돗개를 여섯 마리를 데리고 왔대요. 그것도 색깔도 다 똑같은 걸로. 그 뭐 모르죠. 왜 그렇게 여섯 마리를 데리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그분은 디트로이트 사신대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야, 진짜 크레이지하지 않냐? 왜냐하면 개를 보통 여섯 마리씩이나. 근데 그 사람은 뭐 진돗개가 너무 좋다고 데리고 왔나, 미국 사람인데. 그랬는데 이제 이 아줌마는 그 비행기 값이 <laughs> 얼마나 비싼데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예, 있긴 있더라고요, 디트로이트에서. 어, 야, 너 진짜 그 사람 만나보고 싶다. <laughs> 진짜 처음 듣는다 이래, 이랬었거든요. 근데 아무튼 또 이제 그러고 나서 그 사람한테 또 가가지고, 야, 한국인들이 <laughs> 너 이거 진짜 진돗개 아니야. 네가 키우는 건 진돗개 순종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하면 그 사람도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그리고 정말 막 나는 진짜 그래. 그 뭐 그 왜 여기 진돗개 동호회 있잖아요. 거기 가면 정말 한국 사람들 거기 들어가면 다 난리 날걸? 미국 사람들한테 다 그럴 것 같아요. 막 정말 어? 니 거 진돗개 순종 아니야. <laughs> 그러면 진짜 이 사람들 진짜 황당할걸요. 한국 사람 들어와서 막 그렇게 하면 그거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laughs> 그래도 이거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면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다른 이야기들이 더 궁금하시다면 어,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도리는 사람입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